1700조 아약스 시작합니다. 팀 컬러는 드리블과 짧은 패스가 올라가면서 패스 플레이가 잘 되지 않을까 싶네요. 반바스텐과 쿠루이프 둘다 원더보이 시즌 쓰셔서 양발 챙기셨고, 스피드가 150 찍히는 쿠루이프 진짜 빠르네. 반바스텐도 빠르고, 둘다 공격적인 능력치 좋고, 연계도 잘하고, 커브도 잘나서 와 감아차기 잘 되고, 헤더랑 몸싸움 든든한 반바스텐. 쿠루이프도 헤더 능력치 괜찮게 나오네요. 반바스텐 685조, 쿠루이프 272조. 윙어는 베르캄프, 쿠두스. 스피드 너무 잘 나오고 둘다 중거리 확실합니다. 시야, 크로스, 커브 모두 좋은 건 쿠두스고 베르캄프는 크로스가 좀 낮긴 해요. 그리고 몸싸움 둘다 좋고 스태미너도 좋아요. 베르캄프 146조, 쿠두스 26조. 볼란치는 테일러. 양발 자원이네요. 레이카르트 역시 스피드 둘다잘 나오고 슈파워 중거리 되고 패스 능력치 좋고 커브도 나와서 둘다가마차기 되고 수비력은 와꽉차있다 수비 걱정이 없어요. 테일러는 체이서 달려있구요. 테일러 292조, 레이카르트 85조, 센터백은 블린트랑 슈탈로, 슈탈로는 7카만 쓰더라도 능력치가 너무 좋네. 블린트도 스피드 잘 나오고 중거리가 되는 블린트, 커브도 나와서 블린트 가마착이 되겠다. 수비력은 둘다꽉차 있죠. 슈탈로는 와일드 테클러 달려있습니다. 블린트 84조, 슈탈로 7조 5천억, 풀백은 하토랑 팀버. 스피드 너무 잘 나오네. 둘다 고급 여별로 빼셔서 능력치가 너무 좋아요. 짧패 크로스 커브 모두 좋은 건 하토. 팀버는 커브가 너무 낮다수비력은 걱정할 필요가 없고 하토는 체이서 달려 있습니다. 하토 76조. 팀버 17조. 골키퍼는 급에 옷짜리 실러선 11칼을 쓰셔서 골키퍼 능력치 100대 나오고 키가 186키 커내야겠지요. 가격은 11조. 전술은 밸런스 김패스 포메이션은 4222. 반바스테는 타겟 프리프는 뒤침 거셨고, 윙어들은 측면 위치, 뒷 침, 풀백들은 한 명만 후방 대기, 볼란치들은 센터 커버, 반바스 텐 따주나? zw 이것도 zw. childhood you'd hurt me and do it all over again Thank mm -hmm. you. Many words unspoken, you took my heart, is already. 1700조 아약스 사용했습니다. 반바스텐 골은 넣긴 넣어주는데 685조만큼 넣어줬냐 하면은 저는 아니요라고 말씀드릴게요. 돈값을 못하는 공격수 같아요. 아, 저랑 잘안 맞는 거겠죠. 프리프는 제 역할 잘했고 뭐 베르감프 쿠두스 괜찮았는데 쿠두스 짝발 때문에 계속 날리는 모습 보였고 중원 수비 괜찮았고 수비 라인도 이상 없었고 전체적으로 체감이 묵직해서 그냥 등딱 플레이하고 중거리 계속 때리면 되는 팀 같습니다.